자, 그 다음에 이제 직렬형입니다. 직렬형, 직렬형. 직렬형은 어떻게 돼 있냐? 그러면 모터하고 인버터하고 이렇게 다이렉트로 붙어 있죠. 어. 그 다음에 별도 발전기하고 엔진만 붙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럴 때는 엔진이 가게 하겠어요? 전혀 안 그러죠. 자, 엔진은 순수하게 에스오씨가 떨어졌을 때, 충전율 에스오씨가 떨어졌을 때 보조 충전, 충전 발전기 역할만 한다는 거죠. 그게 직렬형 시스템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 그러면 잘 사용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간단해요, 원리가. 뭐냐? 배터리하고 뭐 인버터, 인버터는 뭐냐? 여기가 디씨고 에이씨니까 인버터 쓴다 했어요. 그리고 여기다 엠씨유 하나 박아서 엠씨유 하나 설치해가지고 요렇게 돼서 제어한다는 거죠. 그러면 아주 간단한 시스템을 제어해요. 그런데 플러그인 방식의 에이치이브이가 아니라 순수 이브이이기 때문에, 에이치이브이이기 때문에 충전을 내부에서 해줘야 돼, 안 해줘야 돼? 해줘야 된다는 거죠. 충전을 내부에서 해줘야 되니까 별도의 충전 시스템, 그치? 엔진으로 화석연료로 돌리는 충전 시스템을 하나 마련하다 하면 마련하자는, 마련하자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에이씨 전기를 디씨로 바꿔서 배터리 안에 넣어줘, 안 넣어줘? 넣어준다, 이런 얘기죠. 이런 게 직렬형 타입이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어, 엔진 출력을 차량이 가는 쪽에 못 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건 좋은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결국은 내가 얘기한 대로 병렬형 타입의 하이브리드 타입 중에 하드 타입이 어, 대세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살, 사용하지 않는 매우 간단한 원리의 하이브리드 카가 직렬형이다. 그래서 엔진은 뭐예요? 오직 배터리 충전용으로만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충전된 모터로만 구동하는 방식. 이게 이제 뭐 일반적으로 보면 모터보트 뭐와 같은 방식이죠. 어, 그래서 화석연료를 주입하지만 구동원은 뭐만 돼요? 그렇죠, 모터. 그래서 지금 현재 같은 이런 경우는 뭐야? 모터를 돌려주니까 드라이빙 모드죠. 어, 그러다가 에스오씨 떨어지면 요렇게 해서 발전 모드로 바뀐다, 이런 얘기죠. 어, 그러면 회생제동은 뭐야? 이런, 이런 거죠. 뭐 백으로 들어오는 거. 음, 그래서 이제 브레이크를 밟거나 내리막이거나 이럴 때 회생제동이 일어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브이 차량 중에 뭐냐 그러면 파워 스플릿. 이것은 뭐냐면 동력 분기식 모터. 지금 모터를 몇 개 사용해요? 그렇죠. 분기 모터에서 두 개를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력 분기를 사용해서 유성감속기, 이건 뭐냐면요. 유성감속기는 자, 이런 식으로 기어가 있어요, 여러분. 어, 기어가 있으면요, 여기에 또 기어를 하나 놔둡니다.
그 다음에 내부에 또 이렇게 기어를 놔서 외측하고 이런. 그럼 여기에 뭐냐면 수금지와 목도 천여 명처럼 여기에 중앙에 있으니까 선 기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이것은 밖에서 이렇게 뱅뱅뱅 돌죠. 그래서 이 planetary 기어에서 유성기어라고 그래요. 그래서 외치차하고 해서 감속이 뭐야 이백 대에서 삼백 대 일 정도의 감속이 되는 요런 게 유성 감속기예요. 자, 이걸 둬가지고 동력 분기를 만들어서 미세 강력한 힘이 나오더라도, 자, 일반적으로 이 유성 감속기는 감속비가 좋기 때문에 어, 그 저속 운행에서 부드러움이 생기고 고속일 때 음, 고출력의 출력 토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여기 봐보세요. 자, 여기 분배 디바이스가 딱 있어가지고 인버터가 있죠. 인버터 배터리 쪽에서 인버터로 이렇게 해서 원, 원 구동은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어, 그렇죠? 예. 자, 이것도 직렬형이기 때문에 저기 저 뭐냐 저 엔진은 실제 동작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봐보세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주구동이에요. 주구동. 인버터 이렇게 나가는 게. 자, 그런데 여기에 모터에다가 인버터를 장착해 놓은 이유는 뭐냐 그러면 봐보세요. 자, 만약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 이렇게 들어온다 생각해 봐요. 어. 자, 이런 경우는 뭐냐 그러면 모터 일을 요놈을 사용해서 시동을 걸어준다는 거죠. 어. 시동을 걸어주면 연료 탱크에서 연료가 나와가지고 요 모터를 통해 이리 나가 안 나가? 나가죠. 어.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는 실제 우리가 그 저속 운행 시는 모터 이로만 사용해요. 모터 이만 가지고 막 돌리다가 음. 만약에 어 고속이다 딸린다 그러면 이제 뭐냐 그러면 모터 이를 가동시켜 가지고 뭐야 그렇죠. 엔진과 함께 회전을 하게 되면 고출력 토크가 나가니까 고속 운행 시 원활하게 정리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요런 타입도 실질적으로는 많이 사용하지 않아요. 어, 그러면 결국은 우리는 병렬형의 하드 타입을 사용한다 이런 얘기죠. 어, 그래서 이제 내가 여기다 이렇게 쭉 늘어뜨려서 보여주는 것은 뭐냐면 하이브리드 차량이라는 것은 분명히 하이브리드는 엔진하고 뭐야? 모터가 하이브리드하게 같이 두 개의 심장이 뛰고 있다.
근데 여기서 키포인트는 뭐냐 그러면 모드 자체에서 연비를 키우기 위해서는 무조건 어, 시내 주행에서는 모터로 돌고 그 다음에 고속도로 주행에서는 엔진으로 도는 게 맞다. 근데 고속도로 주행에서 가속이 붙었을 때는 엔진 효율만 가지고는 안 되고 어시스트 해주는 뭐도 필요하다? 모터도 해야 뭐야? 그렇지. 엔진으로만 구동했을 때보다 훨씬 더 좋은 효율을 얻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내리막이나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그 버려지는 동력들은 어떤다? 그렇지. 모터를 다시 발전기 형태로 백으로 해서 어, 회생제동을 시켜서 버려지는 에너지 자체를 최대한 없앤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의 에스오씨가 떨어졌을 경우는 어떻게 한다? 그렇지. 엔진에서 발전기, 모터를 발전기 역할로 해가지고 또 충전을 시켜준다. 그러면 플러그인 방식이 아니더라도 내가 원하는 주행거리인 오백 킬로미터든 천 킬로미터든 연료만 있으면 갈 수 있게 되는 그런 병렬형 하드 타입의 하이브리드 카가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필드에 나가서 차를 타면 거의 다 그런 타입의 차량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많이 해보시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더 보시면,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모터 두 개를 돌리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엔진과 모터 이를 모두 사용해서, 자, 이렇게, 자, 디바이스로 해서 이렇게 사용하죠. 어, 이렇게 되면 실질적으로 이제 뭐야, 그렇지, 모두 사용해서 출력 토크를 키우는 그런 경우가 하나 있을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모터 이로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은 뭐냐, 그럼 뭐요? 그렇지, 회생제동하는 그런 경우가 되겠다. 그래서 이제 이런 power split hybrid 같은 경우는 개념 정리만 돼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올 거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다음 장에는 여러분들하고 그런 부분에 대한 것을 어, 공부를 할 때 어, 어떤 차량에 대해서만 하냐 그러면 병렬형이면서 병렬형이면서 하드 타입, 하드 타입인 뭐야? 그랜저나 소나타 하이브리드. 이제 앞으로 이 차만 나올 거예요. 제, 제 생각은. 어, 그래서 이 차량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엠씨유하고 이씨유하고 이런 것들의 분리 작업을 해가지고 좀 더 디테일한 하이브리드 카에 대한 공부를 한번 여러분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